안녕하십니까. 마이스터 장인 카페 공식사부 인천 석바위 반도학원 주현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저번 시간에 일 탄에는 체중이동법, 공법, 이 탄은 워킹 스텝, 전후진 워킹 스텝, 그리고 이 차 쓰리 스텝, 전후진 강의해드렸죠. 자, 체중 이동하는 법, 일 탄하고 체중 이동하는 공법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이 지금 이동법은 해도 해도 부족함이 없는 공법입니다. 이걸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잘하셔야 되고, 여자분부터 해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겠죠. 여자 스텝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전후진 워킹했고 투차 쓰리 스텝 했죠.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자, 리듬의 꽃, 리듬의 꽃, 사오 죽임발, 죽임발, 아, 이 베이직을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기에 앞서 먼저 해야 할 게 있습니다. 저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강의는 제가, 저는 지금까지, 어, 십여 년 넘게 리듬 댄스만 전문적으로, 어, 지도자 생활을 하면서, 저는 사교도 레슨 안 했어요. 오직 리듬 댄스만. 예, 내 지도자 생활을 하면서, 지도하면서 거기에서 시행착오도 있었죠. 처음에는 시행착오도 있었고, 거기서 이제 내가 내 나름 이제 노하우, 네, 또 경험담, 또 이렇게 또 많은 그 후진 양성, 이렇게 가르치, 지도하다 하면서 제가 나름 거기에서, 어, 좋은 점, 장점만 가지고 지금 여러분들께 그거를 재능 기부를 하는 거니까, 이게 꼭 어떻게 보면 이게 정색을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제가 추는 이 리듬법을 가지고 저는 그거를 제가 예, 리듬을 댄스를 하고 또 그걸 가지고 보고를 하기 때문에, 어, 매니아 여러분께서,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그걸 참고를 하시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어, 죽임발 하기 전에 해야 될, 어, 삼각 스텝, 어, 그걸 먼저 베이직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죽임발, 어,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매직으로 써서 바닥에다 그려놓고, 예, 해보겠습니다. 자, 삼각형 그림입니다. 이렇게 삼각형을. 그리고 여자분은 반대로 앞장갑이죠. 예, 삼각형입니다. 예.
자, 남자분은 잘 보세요. 자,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안 되면 크롭 좀 시키고요. 자, 여기서 자, 남자분은 이 삼각형에 역삼각형에 있습니다. 모서리에 서서 이쪽에. 자, 여기서 자, 공법 똑같아요. 자, 자, 시작. 하나, 둘이 옮깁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뒤로 넷, 다섯 간다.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이고요. 자, 여자분은 반대로. 여자분은 반대로. 이쪽 모서리 앞삼각이죠. 앞삼각. 남자는 역삼각형이고, 이 모서리가 앞으로 오면 앞삼각이고, 모서리 뒤로 가면 뒷삼각으로 하겠어요. 모서리가 밑을 보면, 아래를 보면 뒷삼각, 앞으로 보면 앞삼각입니다. 자, 여자분은 반대로 이쪽에, 여, 여자분은 오른쪽에 하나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는 발을 바닥을 밀고 다니세요. 밀고 쫀득쫀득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 동작을 많이 하세요. 많이. 대신에 바닥에다 예, 다 꼬고 다녀요. 뭐 하나, 둘, 셋, 넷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거 의미 없어요. 이런 행위는. 뭐 한다 하나, 둘, 뭐 바쁘게 하나, 둘, 다섯. 어, 제가 어, 강의한 내용은 어, 스텝이 틀렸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하나, 제가 이게 하는 이유는 리듬짝을, 통합 리듬짝을 잘하는 방법, 음악을 잘 타는 방법, 고로 리듬을 잘 타는 방법이겠죠. 해서 저는 지금 그 베이직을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베이직 강의입니다. 제가 죽임발을 하기 전에 삼각 스텝을 지금 보여주는 이유는 죽임발의 포커스가 삼각 스텝, 삼각 스텝이란 말입니다. 거기서 해서 지금 이거를 제가, 어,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하는데 정확하게, 정확하게 이 체중 공법을 지금 제가 시연을 보여드린 거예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시지, 이거를 하나, 둘 이렇게 내가 저거 이렇게 학원에서 쉽게 말하자면 이제 레슨을 하다 보니까 보편적으로 이걸, 이걸 레슨하면은 하면, 하다 보면은 저 배우는 수강생들이 보면 보편적으로 그냥 발만 이렇게 들고 다녀요. 발만. 어? 그래서 제가 원하는 것은 이런 게 아니고 정확하게 탁 음악을 잡는 거 이렇게 이거를 하라는 얘기죠. 이렇게 여자분은 반대입니다. 여자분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이죠. 자, 이걸 제가 음악을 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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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여자분, 여자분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아, 지금 보여준 이 스텝, 삼각 스텝, 죽임발 연속 동작으로 음악과 함께 맞춰서 예, 여러분께 시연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치 마산에서 예, 주야님이 올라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특별한 게스트 주야님과 함께 지금 제가 이 시연으로 이 하고자 하는 걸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 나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어, 인천에 볼일이 있어서 왔다가 우리 주현쌤 얼굴 한번 보고 잠깐 들렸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주연, 아니, 주야님과 함께 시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보시고.
모든 것이 세월 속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제 그 유명하신 마산의 주야님과 제가 여러분께 특별하게 삼각 스텝으로 베이직을 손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분명히 자, 육박자 중에 뒤로 가는 발이 사, 오입니다. 사, 오. 뒤로 가는 발이 사, 오고, 여자분은 자, 편안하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입니다. 이렇게 여자분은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죠. 자, 앞에 모서리가 나온 발 넷, 다섯이에요. 넷, 다섯. 자, 사, 오 죽임발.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은 사, 오 삼각 스텝을 하고, 그 다음에는 사, 오를 가지 말고 바로 여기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뒷삼각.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죽임발. 셋, 넷, 다섯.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뒤에 있는 모서리 사, 오를 스텝을 안 하고 몸통 리듬을 타고 바로 육이, 육이 바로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육이 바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인데요. 여기서 삼각 스텝을 한 번, 죽임발 한 번. 죽임발 할 때는 사, 오를 뒤로 가는 발을 안 가는 겁니다. 안 가고, 그러니까 스텝을 안 하고 몸 리듬만 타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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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뒷삼각, 제자리바, 셋, 넷, 다섯, 여섯. 뒷삼각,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되죠. 음악 켜볼게요. 음악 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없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진정 내 사랑이 필요할 것을 내가 아닌 또 다른 사랑 모든 것을 숨겨지면 그대 내가 알게 될 거야.
죽임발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뒷삼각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봐. 육, 셋, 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너무 사랑한 당신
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중요한 건, 중요한 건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정확하게. 육박자가 정확하게 좀 하셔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겁니다. 또박또박. 하나, 둘, 또박또박 움직이셔야 돼요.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이렇게 한다든가 이러면 안 돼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 자, 이러신 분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토로 그냥 이게 턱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배지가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정확히 이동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정확하게. 아, 중요한 겁니다. 뭐 이렇게 뭐 하나, 둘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예? 혈침하고 다니고 이렇게 돌로 이런 발은 다 공갈발이에요. 중심 이동이 돼야 정확한 리듬법이 나옵니다. 저거. 자, 지금 방금 전에 보여진 아, 이 스텝을 자, 제가 솔로로 한번 보여줬죠. 이번에도 주야님과 함께 이 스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주야님 오세요. 아, 주야님이 지금 저쪽에서 지금 스텝 연습하시느라고. 자, 들어갔어요. 삼각스텝입니다. 삼각스텝. 죽임발이다. 삼각스텝 죽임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삼각스텝. 죽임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삼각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죽임발. 삼각스텝. 두 번 거예요? 헛, 헛.
당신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 말 없이 외로움 속에 저는 그렇게 살아요.
죽임발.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죽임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떠나야 할 때면 떠나고 말아요.
잘했어요.
내가 너무 바보였어요.
자, 지금 방금 전에 예, 주야님과 예, 삼각스텝 또 제자리 죽임박 병행해서 한 번은 삼각스텝, 한 번은 죽임박 이렇게 시연을 보여드렸습니다. 죽임박은 사실은 어려운 스텝입니다. 어렵지만 지금 제가 하시, 하는 대로 이 삼각 스텝을 해가지고 그려놓고 정확하게, 정확하게 이렇게 또 막 음악 잡는 있죠? 잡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확하게 하는 얘기죠. 이렇게. 반대 여자 스텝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이죠. 그리고 여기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하고 나서 이 사, 오. 사, 오 스텝은 사, 오는 안 간다. 발이. 몸통 리듬을 타라. 몸통 리듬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짝이 up이죠. Down, up, down입니다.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어, 오늘 강의 내용은, 중요한 내용은 죽임박 제자리 스텝입니다. 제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자, 이거를 하기 전에 삼각 스텝, 삼각 스텝. 그래서 삼각짝이라고 하죠. 삼각 스텝. 아까 했던 그 과정을 거치고 나서 하셔야 됩니다. 바로 하면 음악을 타기가 어려워요. 공법을 아셔야 돼요. 물론 방법이 여러 가지입니다. 여러 가지인데 제가 했던 방식을 여러분께 재능 기부를 하는 거니까 이 방식이 맞다고 생각은 안 해요. 저희가 오직 제가 하는 방법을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거는 죽임박 하는 방법인데 삼각 스텝을 남자는 뒷삼각, 여자는 앞삼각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자, 죽임박, 제자리 죽임박을 했지 않습니까? 이게 제자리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뒷삼각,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거 있죠. 여자 발은 하나, 둘, 셋, 발 앞으로 가겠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죽임박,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자, 다음 시간에는 자, 제자리 죽임박에서, 죽임, 죽임발에서 앞삼각, 뒷삼각. 자, 메인 베이직입니다. 메인 베이직. 앞삼각, 뒷삼각, 기본 가장 중요한 우리 통합 리듬짝의 죽임발, 꽃 중에 꽃, 리듬춤의 리듬 꽃. 자, 여기 이 기본 베이직을 다음 시간에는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주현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